자, 칠월 이십이일, 뭐 오늘 무슨 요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안전하게 차를 탄다 하면은 우리가 차를 고장 나지 않고 조심해서 타야 되는데, 뭐 그냥 안전하게 해달라, 뭐 고장 안 나게 해달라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. 그 안전교육장을 갔더니 사람은 실수하고 기계는 고장난다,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, 그래도 뭐 간간히 이렇게 전문가들의 손을 빌려서 미리 예방한다고 들어오지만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. 뭐야, 호스가 터졌네요. 뭐 심각한 건 아닙니다. 뭐 엔진 드러내고 브레이크 터지고 뭐 그 다음에 오일 터지고 뭐 심각한 건 아니고 간단한 거 그냥 간단하게 뭐 하면 되고, 뭐 안전제일입니다.